예.
아, 절대 안 뛰어, 나는.
아, 그래요?
죽어도 못 뛰어.
어, 왜요? 와, 여기도 길 좋아졌네. 더 좋아진 것 같아, 저번.
아, 아, 페달이 바위, 바위.
많이 형.
어, 저거 왜 물이 싹 고였다가 마른 데 있잖아.
예, 예.
그거 쫙 미끄러네, 뭐.
아, 오, 오, 오. 거십시오, 먼저.
너 안 뛴다며?
예, 안 돼요, 안 돼요. 오, 새치기 하는 마름구이.
아까랑 똑같이 드랍 뛰기 전에 속도를
뛰실 거면 먼저 가세요.
예, 예, 예.
맞추고 브레이크 놓을 거예요.
볼 거야, 나는.
어, 드랍에서 속도를 뛰기 전에 속도를 맞추고
취나물 있다.
나 이상하게 저런 게 무섭더라고.
그 속도로 계속
아,
예.
갈 거예요.
차라리 메꿔져 있으면 넘겠는데.
그러게.
하면 되는 거예요?
뭐, 그러면 아무 부담이 없잖아.
다운, 그렇지.
맞아요.
그리고 다운 그렇게 깊이 안 해도 될 거예요.
up은 어떻게? Up만 해요?
Up만.
야, 대박이 잘해. 또, 씨. 나까지 너무 치지 말고.
적어도 적어도 뒷바퀴 걸리, 뒷바퀴는 걸릴 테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거예요.
거리 좀 쓰, 거리. 거리 두고.
네.
뒤로 서기만 하면 뒷바퀴는 걸려.
야, 한 방에 자신 있게 해. 별것도 아니야.
오케이.
갑니다.
예.
별거 아니야.
오케이.
별거 아니야. 또.
아, 화이팅! 아! <laughs> 멋있다! <laughs> 우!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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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요것만 후기로 올릴게요.
예?
<laughs>
아니, 나 중간에 브레이크 한번 잡았거든.
찍혔어요.
그래도.